누가복음 11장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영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재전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제도 사여 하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하라. 또 이랬을 때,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어 떡 새덩이를 내게 꼬달라내 벗이 영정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을 것이 없느라 하면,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다쳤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네게 말하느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않을때도그 간청음을 내하여 일어나 그의 요구대로 주리라 <laughs> 내가 또 네게 일어노니 구하라 그래하면 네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는 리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아를 달라 하는데 정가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예수께서 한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시니 귀신이 나감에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는지라무리들이 놀랍게 여겼으나, 그 중에 들으는 말하기를 그가 귀신의 왕 발세부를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고또 들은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럴시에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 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지느니라. 너희 말이 내게 발세부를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만일 사탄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쓰겠느냐? 내가 발세부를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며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에게 희 임하였느니라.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는 그 소유가 안전하되, 더 강한 자가 와서 그를 굴복시킬 때는 그가 믿던 무장을 빼앗고 그 재물을 나누느니라. 나와 함께 하지 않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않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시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려 하고, 가서 보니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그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느니라. 이 말씀을 하실 때 무리 중에서 한 여자가 음성을 높여 이르되 당신을 밴태와 당신을 먹인 젖시 복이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히려 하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하시니라. 무리가 모였을 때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되 여나의 표적밖에 보일 표적이 없나니 여나가 내누의 사람들에게 표적이 됨과 같이 인자도 이 세대에 거려하리라 심판 때에 남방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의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고 땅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대에 니노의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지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존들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음속에 나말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내 몸의 등불은 눈이라 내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내 몸도 어두우리라 그러므로 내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내 온몸이 밝아 조금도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을때어 같이 온전히 발걸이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한 바리세인이 자기와 함께 점심잡수기를 청함으로 들어가 앉았었더니 잡수, 잡수시기 전에 손 씻지 아니함을 그 바리세인이 보고 이상히 여기는지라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 바리세인은 지금 장과 대접의 그처는 깨끗이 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 곽독이 가득하도다. 어리석은 자들아, 그처를 만들신 니가 속도, 속도 만들지 아니하시느냐. 그러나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희에게 깨끗하리라. 화하 있을 진저 너희 리새니여 너희가 박하와 문상과 모든 최소의 시일조는 들이대, 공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버리는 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화했을 진저 너희 발신이여 너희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을 기뻐하는 도다. 화했을 진저 너희여 너희는 평토장 무덤 같아서 그 위를 밟는 사람이 알지 못하느니라. 한일법 교사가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시되 선생님 이렇게 말씀 화신이 우리까지 모욕하심이니이다 이럴 시대 화했을 진저 또 너희 율법교사여 지겨운 짐을 사람에게 지우고 너희는 한 손가락도 이 짐에 대지 않는도다 화했을 진저 너희는 선지들의 무덤을 만드는도다 그들을 죽인 자도 너희 조상들이로다 이와 같이, 그들은 죽이고, 너희는 무덤을 만드니, 너희가 너희 조성의 행한 일에 정인이 되어 옳게 여기는 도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지혜가 일러스되, 내가 선지, 선지자와 사도들을 그들에게 보내리니, 그 중에서 들은 죽이며 또 박회하라 하였느니라, 창세의 우로 흘린 모든 선지자의 피를 일세다가 담당하되, 곧 아벨의 피로부터 재단과 성전사에서 죽음을 당한 사가리아의 빛까지 하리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과연 이 세다가 담당하리라. 화에 쓸진저 너희 율법교사여. 너희가 지식의 열쇠를 가져가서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오자 하는 자도 막아놓느라 하시니라. 거기서 나오실 때서이광과 발신들이 그 세계에 달려들어 여러 가지 일을 따져 묻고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을 책 잡고자 하여 노리고 있더라. 아멘. 누가 복검 12장. 그동안에 물이 수만 명이 모여 서로 발필만큼 되었더니, 예수께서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리신들의 눈꽃 외식을 주의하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긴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나니, 이러므로 너희가 어두운 데서 말한 모든 것이 광명한 데서 들리고 너희가 골방에서 귀에 대고 말한 것이 지붕 위에서 전파되리라. 내가 내네 친구 내게 말라노니 몸을 죽이고 그 후에는 능이 더욱 못하는 자들을 두루하지 말라. 마땅히 두루할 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이리니 곧 죽인 후에 또한 기억에 던져 넣는 건수 있는 그를 두루하라. 내가 참으로 네게 이뤄노니 그를 들어와라. 참새 다섯 마리가 두 아스, 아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그 하나도 잊어버리신바 되지 아니하는도다. 너에게는 심지어 머리털까지도 다 씻신 바 되었나니 들어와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기하니라 내가 또한 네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인자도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부인을 당하리라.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가면 사심을 받으려니와 성령을 못독하는 자는 사심을 받지 못하리라. 사람이 너희를 회당이나 위정자나 근세 있는 자 앞에 걸고 가거든 어떻게 무엇으로 대답하며 무엇으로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그때 너에게 가르치시리라 하시니라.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선생님, 내네 형을 명하여 유산을 나와 나누게 하소서 하니, 이르시되이 사람은 누가 나를 너희 재판장이나 물건 나눈 자로 세오느냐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삶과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능력한데 이지 아니 하니라 하시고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함에 심중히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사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곡간을흘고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쌓 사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에 설 물건을 많이 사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결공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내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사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여하지 못한 자가 여와 같으리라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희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고 몸이 어묵보다 중하니라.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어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걷기를 그한 대라도 더할수 있느냐? 그런 즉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일들을 염려하느냐? 백화벌을 생각해 보라. 실도 만들지 않고 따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에게 말하느니 솔로몬의 모든 영웅으로도 입은 것이 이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따 내일 낙웅에 던져지는 돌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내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여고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적은 물이요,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날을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날가지지 않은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돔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너희 보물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권유로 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주인이 와서 뛰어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내게 이르노니 주인이 뛰를 뛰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정들리라. 주인이 혹 이경이나 혹 삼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이 그같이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너희도 아는 바이 집주인이 만일 도둑이 어느 때에 이럴 줄 알았더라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배 드로가였다오대 주께서 이 비유를 우리에게 하심이니까 모든 사람에게 하심이니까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증진이가 되어 주인에게 그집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이럴 때그 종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참으로 네에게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종이 마음의 생각이를 주인이 돋이 오리라 하여 남녀 종들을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면 생각하지 않는 날, 알지 못하는 생각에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의미떼리고신스하지 않은 자의 자의 받는 벌의 차이니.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않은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라.물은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것이니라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오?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다겠느냐 내가 세상에 화평을 지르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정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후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정하되, 셋이 둘과 둘이 샥과하리니, 아버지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하십니다. 또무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구름이 서쪽에서 있는 것을 보면 곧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고 남풍이 부는 것을 보면 말하기를 심히 더울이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니라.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재의 기상은 분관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들은 분관하지 못하느냐? 또, 어찌하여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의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스라 그가 너를 재판장에게 끌, 끌어가고, 재판장이 너를 옥줄에 넘겨, 저 옥죄리 오게 가둘까 염려하라. 내가 이러노니 한 푼이라도 남김없이 갚지 아니하고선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요 누가복음 1 3장 그때 마침 두 사람이 와서 빌라도와 어떤 릴리 사람들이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일로 예수께 아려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갈릴사람들이 이같이 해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같이 망하리라 또 신루하면서 망대가 무너져 치워죽은 열여덟 사람이 엑살림의 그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이에 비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나무 포도원에 모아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어찌 못한지라 포도원 지게에게 이르되 내가 3년을 와서 이 모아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어찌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파고 거름을 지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안식일에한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 열여덟, 열여덟, 열여덟 해 동안나 귀신 들려 아름에 꼬부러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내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회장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을 분내 무리에게 이르되, 이럴 날이 여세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은 하지 말 것이니라 하거늘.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 손나 나기를 위양간에서풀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열 여덟 해 동안 사탄에게 매인바 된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심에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과 같을까? 내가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사람이 자기 채소밭에 갇으시면자식시 하늘 같으니 자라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졌느니라또이르시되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하셨더라 예수께서, 예수께서 각성각 마을로 다니사 가르치시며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더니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 그가 그들에게 이르시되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면 주여 열어 주소서 하면 그가 대답하여 이럴 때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리니 그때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의 길거리에서 가리치셨나이다 하나 그가 너에게 말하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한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니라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때 거기서 살피올며 이를 갈리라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늘의 나라의 잔치에 참여하리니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는니라 하시더라 꼭그때 어떤 바리신들이 나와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소서 헤로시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는 가서 저 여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 내가 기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 3일에는 완전 하여지리라 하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예루살렘아 에루살렘아, 에루살렘아 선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험같이 내가 너희 자녀를 모으라 한 일이 몇 번이 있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린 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일을 찬송하루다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라 하십니다 아멘 누가복음 14장 안식일에 예수께서 한발리 지도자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시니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주의 앞에 수종병 든한 사람이 있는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율법 계사들과 배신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그들이 잠잠하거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데려다가 고쳐 보내시고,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그아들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이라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하시니, 그들이 이에 대답하, 이에 대하여 대답하지 못하니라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 에 택함을 보시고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이러시되 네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을 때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은 경우에 너가 그를 청한 자가 와서 너 들어 이 사람에게 자를 내주라 하리니 그때 네가 복으로 끝자로 가게 되리라 청함을 받았을 때 차라리 가서 끝자리에 앉으라 그러면 너를 청한 자가 와서 너들어 버시어 올라 앉으라 하리니 그때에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이 있으리라 무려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종이나 보안의 옷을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노라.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전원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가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이보할 시에 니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함께 먹는 사람 중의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럴때 무릇 하나의 나라에서는 떡을 먹는 잔 복대도다 하니 이럴을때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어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어 나이다 하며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음에 아무래도 나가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서를다섯 개를 샀음에 시험하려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들 었으니그러므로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구하니, 이에 예, 집주인이 놓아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갓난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전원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종이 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 울타리로 갔어 길과 산 울타리로 가로 나갔서 사람을 강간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내가 내게 말오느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라 하였다 하시니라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온자가 자기 부모와 처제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지 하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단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은 자도 영이 내 제자가 되지 못하라 너희 중에 누가 망들을 세우자 할진데 자기 가진 것이 중공하기까지 애조할는지 먼저 한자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면 그 기초만 쌓고 능이이루지 못하면 본한 자가 다 비웃어 그런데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사우러갈 때, 먼저 앉아 1만, 먼저 앉아 1만 명으로서 저 2만 명을 건드려 오는 데를 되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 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이 내 지하가 되지 못하리라. 소금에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오. 땅에도, 그럼에도 쓸데없어 내버 벗는 이라 들을 는 자는 들을 지어다 하시니라. 아멘.